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핑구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무엇이냐? 제가 요 며칠간 데스매치를 엄청나게 했었는데요. 그래서 제가 그 데스매치를 한 결과 바로 에너지 피스톨 9990kill을 달성했습니다. 이거야. 아, 진짜 너무 힘들었다 이거. 이게 라이벌은 무기 10,000kill을 채우면은 이 다이아몬드 랩이라는 걸 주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에너지 피스톨 9990kill을 채워왔습니다. 그니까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<laughs> 자, 그러면 긴 말 필요 없이 일단 다이아몬드 랩 먼저 얻으러 가봅시다. Let's go! 바로 가보자. 첫 번째 판 바로 가봅시다. 바로 죽어! 그렇지. 내가 에너지 피스톨을 9990kill 한 사람이요. 근데 이 무기가 데미지가 그렇게 센 게 아니라서. 뭐야, 왜 안 맞아? 고수들을 만나면은 아무것도 못하더라고요. 오케이, 한 2천만 대를 때려야 뒤져. 이게 말이 되냐고. 대신 좋은 점이 총알이 무제한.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. 죽어라! 그렇지. 내 다이아몬드 랩의 제물이 되어라. 어딜 가세요? 나한테 죽으셔야죠. 와, 나 지금 너무 기대가 돼. 과연 어떤 모습일까? 위에서 그냥 때려버려. 그냥 정수리 그냥 터뜨려버려. 이제 5kill 남았다. 5kill. 자, 5kill. 내 5kill의 제물이 될 사람 빨리 내 옆으로 와. 어디가 이 친구야? 여기 위에 있지로. 위에 있지로. 그냥 정수리를 그냥 터트려버려. 이거야. 여기다 삥 까고 한 번 더 삥 까고. 어딨어? 여기 있구나 친구야. 오, 뭐야 뭐야 뭐야. 삥을 두 번을 연속으로 까버려 나는. 그리고 일로 올라가 버려. 삥 맞았구나 친구야. 오, 샷건. 샷건 안 되지. 오, 샷건 무서웠다. 모바일 샷건 진짜 세잖아. 지금! 지금! 맞았지? 안 맞았네?
오이, 이 친구 보소. 수류탄 발사기를 들어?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Nice! 1kill 남았다! 여러분, 1kill 남았어요! 다이아몬드 랩까지 1kill 남았다. 바로 가자. 삥 까주고, 삥 한 번 더 까주고, 내가 삥 맞을 뻔했고. 야, 친구야, 다이아몬드 랩 내놔! 다이아몬드 랩! 다이아몬드 랩! 내놔! 나이스! 얻었다! 드디어 다이아몬드 랩을 얻었습니다. 이야, 드디어 얻었다. 다이아몬드 랩. 이야, 우와, 뭐야 이거. 야, 이거 스킨 없는 버전으로 봐야지. 스킨 없음. 아이, 스킨 안 끼니까 왜 이렇게 좀 밍밍해졌냐? 그냥 다이아 박혀있는 게 끝이네. 에이, 이게 뭐야. 오, 이건 이쁜데? 야, 이건 이쁘네. 오, 씨. 이거 이쁘고. 야, 이게 반짝반짝 빛나는 게 더 이쁘네. 이게 제가 골드랩을 꼈을 때 이 스킨으로 했었거든요. 골드랩도 이렇게 그냥 반짝반짝 빛나는데, 야, 이 다이아몬드랩, 야, 뭔가 더 한층 명품스러워졌어. 이거거든. 자, 그러면 바로 게임 한번 돌려봐야지. 오케이. 자, 바로 에너지 권총 다이아랩 리뷰 들어가겠습니다. 이야, 이거 영롱한 거 보소. 아, 잠시만, 모바일? 나 왜 슬라이딩이 안 돼? 이럴 땐 붙어줘야지. 어디 갔어? 무빙 위로 가서 위에서 그냥 정수리 공격해버려. 나이스! 일로 가서, 야, 모바일, 아니, 모바일 오토 샷 너무 사기야 진짜로. 말이 안 돼. 와, 진짜 이쁘다. 일로 와. 그렇지. 이게 한국 최초 다이아랩 리뷰하는 사람의 위엄이다. 야, 야, 아이, 불에 죽으면 어떡해 친구야. 이 다이아랩에 죽어야지. 요, 아이, 아니, 야, 이거는 예? 아, 진짜 모바일 오토 샷 좀 없애줘라. 저게 말이 되는 거냐.
그래, 이 컴은 이렇게 못 맞추는 게 당연하다니까? 오, 이 친구 보소. 나이스! 아, 진짜 다시 봐도 이쁘다. 맨날 끼고 다녀야겠는데. 별로 가면 떨어져! 오, 살았구만. 아주 잘하는구만. 야, 저 친구 왜 가만히 있어? 안돼, 저 친구 나가려 하나 보다. 안돼, 친구야, 미안해. 그냥 잡아버리고. 제발, 제발 아레나 안돼. 그렇지! 스테이션 걸려버렸어. 야야, 잠시만, 안 보인다, 색깔이. 야야야, 색깔이 더 안 보인다. 아, 이겼다. 야, 색깔이 더 안 보이네, 어떡해? 올라가. 못 올라갔다. 죽어! 와, 야, 저 친구 지뢰 왜 이렇게 잘 쓰냐? 아, 지뢰가 아니구나. 저 뭐야? 저 C4. 그래, C4 왜 이렇게 잘 쓰냐? 친구 아주 무섭구만. 멀리서 싸워. 그렇지. 저거는 멀리서 쏘면은 주문해야 되거든. 안 그러면 탄이 퍼지기 때문에 나는 멀리서 싸워야겠다. 나의 작전을 바꿔버렸어. 오, 저 친구 보소잉. 피 한번 빨아주고. 그렇지. 난 피를 빨았거든, <laughs> 친구야. <laughs> 너도 피 빨든가. 음? 이게 유틸리티 활용이야. 오, 쓰나? 친구야. 친구야. <laughs> 친구야, 안 좋은 선택을 하면 어떡하니? <laughs> 아이고, 저 친구 잘하는 친구 같은데. 미안하다. 아, 오늘은 이렇게 해서 레전드 10,000킬을 채워서 다이아몬드 랩을 한국 최초로 리뷰해봤습니다. 이야, 이거 한국에 가진 사람 나밖에 없는 거잖아. 있는 사람 댓글 남겨주세요. 또 보고 싶으신 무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유바!
레전드 무기 리뷰였습니다.